나한테 오면 죽인다 그랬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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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체! 아! 아! 빨리! 시체! 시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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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당신은 이번 회의에서 말을 할 수 없습니다.
아니 나 말! 말이 안 돼! 씨발!
렛츠 덕몽어스 유튜브 구독.
야!
타요 형.
어, 어.
무조건 펠리컨 넣을 거면 오리를 한 명 줄이자. 이거 거위가 이기 힘든 것 같아.
아, 아 그럼 그렇게 하자.
야, 이란이, 야, 이란이.
왜?
야, 이번엔 진짜다. 둘 다 당했으니까 이번엔 진짜야, 믿어봐.
오리 두 명 하겠습니다. 오리 두 명. 펠리컨 무조건 나옵니다. 펠리컨. 아, 이거 뭐야? 텔레파시 투시 사보타지. 아, 기분이 너무나도 아이요.
진짜. 아, 왜 나 계속 이런 것만 나와?
사람 죽이는 거. 어, 씨발, 죽이는 거.
아, 씨발, 펠리컨 때문에 무서워서 게임을 못하겠어. 둘이 뭐해?
어, 뭐야? 어, 시작했네?
야, 씨발, 이거 김민규.
어, 왜 나야? <laughs> 개소리야.
나 쫓아오지 마, 나 쫓아오지 마.
타요 오빠, 타요 오빠, 타요 오빠, 박사장 내 얘기 한 번만 들어줘. 타요 오빠 이거 진짜 아니야.
어, 말해봐.
왠줄 알아? 김민규 저 새끼 나랑 단둘이 있을 때 자기 잠수인 척 가만히 있다가 나 죽이고 도망갈라 했는데 타요 오빠랑 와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진짜 오해야.
뭐야, 이러고 이거 몇
아니, 이거 진짜 오해야. 아, 진짜 오해야. 나 화장실 다녀왔어.
이 새끼 몇 번? 야, 너 화장실에 무슨 십 초?
야, 그러면은 김민규 썰어봐도 돼?
몇 번 김민규?
썬다?
나 진짜 아니야, 나 나 진짜 오해. 아니야, 형, 진짜 오해.
알았어, 알았어. 안 썰게, 안 썰게.
진짜 오해, 형, 진짜 오해. 진짜 오해. 나 시민이야, 진짜. 나 땡지야, 나 솔직히 말할게. 너가 뭐라고 하는지 들어보고 싶어서 잠수인 척했어.
어, 대략적인 위치가 설정됩니다. 자, 잠시만 거리 두기 조금만 합... 우리 잠깐만, 우리 알잖아요, 전판.
자꾸 지금
아, 서한결 피셜 재밌는 거, 서한결 피셜 재밌는 거 나왔다.
아니야.
서한결 피셜 재밌는 거 나왔다. 서한결 피셜 이번에 재밌는
아니야, 이번엔 진짜 아무 말도 안 했어. 그거 전판이잖아, 바보야.
그래요?
그거 전판이야. <laughs> 갑자기 진짜 트롤 모드로 게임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못해.
시민이 아, 연기를 못했다.
무무야, 무무야, 내 말 들어봐.
난 연예인이야. 나, 나 죽으면은 모든 모든 거인들이 다 알아.
모든 나와.
안 궁금해.
신고했는데 신고자 없는 건 뭐야? 나는 근데 진짜 시민이 마음 편해. 아, 이렇게 되면 그냥 나 들켜도 다, 다 죽여버려야겠다.
나한테 오면 죽여버릴 거야. 나한테 오면 죽여버릴 거야. 나,
나한테 오면 죽인다 그랬. 나한테 오면 죽인다 그랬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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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체! 아! 아! 빨리! 시체! 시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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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당신은 이번 회의에서 말을 할 수 없습니다.
아니 나 말 말이 안 돼. 나 말이 안 돼. 씨발.
이거 서한결이 죽였어요. 제가 봤어요. 서한결이 죽였음.
나 죽였어. 자, 수의사가 죽였어.
또야? 또야?
아니야 잠깐만, 서한결 지금 말 못하는 거 보니까 이거 시바견 캐나다 거인데 수의사가 죽인 다음에 신고되고 서한결한테 떠넘기는 거 아니야?
응 아니야.
맞아 맞아 맞아. 땡치야 맞아. 아 땡치야 맞아. 아니야. 아니 씨.
잠깐만, 서한결 말 못하는데? 서한결 아동당한 거 아니야?
아니야 진짜 아니야. 내가 내가 서한결이 죽이는 거 봤어. 내가 두 눈으로.
김민교.
어?
이거 땡지가 개풀하는 거야.
김민교야.
아니 나 근데 모르겠어.
김민교야.
박 사장 씨발년아. 뭘 김민교야.
김민교야.
박 사장이야. 박 사장이야. 박 사장이야.
김민교 무빙 보니까 김민교 무빙 보니까 무조건 김민교야.
야, 야, 야 얘들아, 박 사장 도도새다. 저 새끼 일부러 저러네.
도도새 없어. 도도새 없어요.
도도새 없어.
없어 이 새끼야. 김민교야.
어차피 서한결 아니면 수의사야.
서한결 아니면 수위씨 달고 수위씨 아니면 김민교를 달아야 돼.
왜 나를 가냐고. 나 아니라고.
씨발.
아니 한결씨 미안해. 나 손가락 잘못 눌러가지고 모르.
아니 진짜. 아니 말을 하고 싶은데 누가 내 힘을 막았어.
말을 못하는 거야. 증명해줬어야지.
결백함을 증명할 수가 없었어.
소리치면 들린단 말이야.
여기서 더 크게 소리 질렀다간 옆집 할머니가 나 칼딱 넣으러 온다고. 나 너무 억울해요 진짜.
입 막아놓고 죽였네.
그거 있는 거야. 변장술사, 변장술사.
변장술사 없다. 스위시다. 변장술사 없어요. 변장술사가 이 맵에서는 없어요.
아 너무 억울해 나 진짜.
안녕, 나 꿀탱탱이야. 어, 어머, 씨발, 아이 개, 씨발.
스윗이다, 스윗이다, 스윗이다.
야 그거 스위시하고 김민규야. 김민규야. 하나 하나. 야 김민규 무조건이야. 동아야 동아야 김민규 무조건이야.
너 도도새잖아, 씹새끼야.
도도새 없다고 이 씨발 새끼야. 도도 김민규야. 김민규라니까.
야, 박, 박 사장 도도새야. 박 사장 도도새야.
김민규 도도새. 도도새 없다고.
나 아니야. 박 사장 도도새야.
도도새 없어. 김민규 무조건이야.
나 진짜 아니야.
김민규 무조건이야.
나 아니라고. 왜 나 무조건이야. 나 아니야.
김민규 어또 씨발 또 쫓아온다 씨발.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죽이면 안 돼. 나 죽이면 안 돼.
어 씨발 또 쫓아온다. 또 쫓아온다. 김민규.
나 아니야.
김민규다.
어, 씨발, 아이 개, 씨발, 야 살려주세요. 다들 씨 살려.
이거 일진 라니가 죽였습니다. 제가 두 눈으로 똑똑히 봤어요.
야 개소리지. 방금 방금 누구였지?
일진 라니가 위에서 갑자기 들어오면서 시체 보면서 어맛 어맛 놀라운 척 했습니다.
어 이거 누구지? 아니 야 박사장 박사장 아니 박 아니 병 아니 야 땡땡아 말 좀.
아니 저랑 땡땡아.
아 땡땡이 아니야.
아니 일진 라니 데시벨까지 정확히 기억합니다. 어맛 어맛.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나도 오른쪽에서 나 미션 그거 액자 액자 야 병신들아 액.
액자 맞추는 미션 하고 있었어.
어머에서 갔어요. 이미 이미 수고하세요.
아니 나도 너랑 마주쳤잖아 장사 씨발 새끼야. 아니 나 아니라니까. 야 이거 무조건 저, 저 누구야 저 저 새끼야 사장이.
어!
아 박사장이네. 박사장이네. 도도새. 아, 박사장이었네. 저 새끼 썰어야겠다 그냥. 스위치도 썰어야 돼. 야 무무야. 야 무무야, 너 일로 와봐. 난 진지하게 말할게. 나 나는 지금부터 박사장과 정수희 두 명 중에 한 명을 두 명 중에 한 명을 썰 거야. 난 자경단이야 사실. 넌 뭐야?
난 연예인이야. 내가 죽으면 모든 거인들이 다 알게 돼 있어.
야, 내가 박사장이나 정수희 썰게. 둘 중에 한 명 맞는 거 같으니까.
야, 너 진짜 아니야? 야, 야, 야 거짓말 하지 마. 너 뭔데?
아니 들어봐. 아니 나 억울해서 그래.
도망가라고. 도망가라고. 누리야 도망가라고. 일로 오라고. 너 아, 너 일로 오라고. 일로 오라고. 누리야 일로 오라고. 아니 누리야 누리야 진짜 스윗이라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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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 아니 씨발년이. 아니 개새 이 족같은 년이 먹었어요. 저기 사람 살려요. 씨발 사람 살려요. 아니 이 새끼 먹었어요. 무무씨 안 들려.
소문내지 마. 소문내. 어? 어 씨발 뭐야.
야 누리야, 너 사장씨랑 같이 있었는데 왜 사장씨 죽어 있어?
아니야, 나 근데 그러고 나서 오지 마. 나 박사장 펠리칸인지 오린지 몰라가지고 오지 말라고 나는 혼자 도망쳤어. 근데 와 이거
다누리다. 이런 말 해도 되나? 이런 말 해도 되나?
다누리 또 펠리컨이야?
이런 말 해도 되나?
아니 아니.
나랑 김모모랑 길을 지나가고 있는데 갑자기 다스케를 만났어. 근데 다스케가 갑자기 당황한 듯이 맞아. 우리를 쫓아왔지.
장사씨랑 다누리 둘이서 갔단 말이야. 장사씨가 죽어있다?
아니 근데 아니 이거 정수희 김민교야. 정수희 김민교. 아니 근데 수희 수희 먼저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맞잖아 맞잖아 봐봐. 무빙이 존나 수상했다니까. 그러면 정수희 쓴 범인이 맞네. 오리네. 무무야. 야, 야 아니야 아니야 땡자 내 말 들어와. 야, 야 정수희 맞아. 내가 정수희 썰게. 나 자경단이야. 원래 그 뭐야 정수희, 다누리, 박사장 셋 중에 한 명 썰려 그랬는데 딱 종이 물렸어.
너 만약에 너 만약에 너 오리면 어떡할 거야? 너 거 뭐 하나 잘라.
나 오리, 나 거세할게. 그럼 나 나 오리 아니면은 오리 아니면 너 소개팅 소개팅 나와라.
아 미친놈.
너 소개팅 나와라. 나 말했다.
아니야 아니야.
딸기 좋아.
그러니까 우리 셋은 시민이라는 거지?
정수이다.
아니 그렇지. 본인이 오일이라고 할 일 없지.
딸기 좋아.
아니 민규 오빠도 자경단이라고 했는데.
수희사, 수희사, 무무 딸기로 만들어줘.
잠깐만 불이 꺼졌다. 불 에? 에?
당신은 이번 회의에서 말을 할 수 없습니다.
네? 아니, 이거 잠깐만, 이거 무모야. 너 왜 죽였어?
에?
무모야. 너 왜 내가 보는 앞에서 죽였어?
어?
와, 무모야!
야, 정수희 존나 못한다.
이건 아니지!
와.
와!
아, 근데 수의, 수의사 네가 종 울리고도 웃기지 않냐?
어?
아니, 아무리 속아주려고 그래도 이거는 웃기긴 하지.
야, 심지어, 심지어 무무 아무 말도 못하고 있어.
그러니까 무모, 무모 아봉 시켜놓고 무모한테 그러고 싶냐 너는?
어? 그래서 수희 언니라는 거야? 지금 수희 언니가 칸 오빠 죽여놓고 나 아봉 간
진짜 불쌍하지도 않냐 저거?
잘 가요, 아니야.
다음에 나보고 왜 칸 죽였냐고 하는 거야?
잘 가라.
야, 무무야, 투표해라. 안녕.
오리 맞구려?
와, 오래 살았다 너무.
아, 다 잡아냈다 진짜.
나도 펠리컨 하고 싶다 진짜. 펠리컨 좀 제발 하게 해주세요.
그래. 아니 나, 나.